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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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오늘 로마댁 산책 나왔어요. 안토하고 동네 한 바퀴 돌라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 답에 집에 있으려니 너무너무 답답하기도 하고 그래서 예, 바람도 좋고 예, 주변 경치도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같이 함께 바람도 맞고 햇빛도 맞고 예, 주변 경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Amore, vengo con te. Camminiamo insieme. Come va?
Uguale.
Con uno come passeggia, vero? 아홉 채 중에 한 채가 여러분 지금 저 오른쪽에 보시면은 그 약간 핑크색으로 보이는 집 있죠? 요 집이요. 예. 요 집은 어, 원래 누나하고 동생이 반씩 나눠가지고 살았는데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에요. 이분들의 가족이 이제 돌아가시는 분이 계시고 하니까는 이 집을 아예 통 털어가지고 예, 그 노인분들이 있죠. 어르신들, 연로한 어르신들 그 이제 연세 드시면은 어, 가족분들이 손 보지 못하는 이런 분들이 계시는 그 Casa di Riposo라고 해가지고 어, 우리나라로 하면 사설 양로원 같은 곳이에요. 사설 양로원. 사설 양로원에 아주 뭐 새소리 하나 안 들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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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소리만 들려요. 새소리만. 새소리만 들리고 예, 뭐 다른 거는 거의 들리지가 않는 이곳에 그 사설 요양소로 열었어요. Amore, fammi vedere quel bastone. Bastone, alza di bastone.
저희 지금, 지금 저, 저, 저 지팡이는, 예, 혹시 뱀 나오면 안 되거든요. 산책하다가 날씨가 따뜻하니까 지금 이십삼, 사 도예요, 여러분. 그러면은 뱀 나오거나 뭐 도마뱀은 발에 밟히는 게 도마뱀이니까요. 그래서 만일을 대비해서, 또는 양치기 그 하얀 게 있잖아요. 걔네들이 어, 양지키기 위해서 상당히 그 주변을 경계하거든요. 그래서 도발 상태를 위해서 또 걸어가면서 또 버팀목도 되고, 주변의 풍경이에요. 지금 둘 다, 우리 둘 다 씩씩거리고 있어요, 여러분. 오랜만에, 오랜만에 지금 나왔더니, 예, 온몸의 근육들이 지금 다 튀쳐나오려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운동하셔야 돼요. 운동 안 하면은, 예, 저, 저처럼 됩니다. 가운데만 볼록 튀어나오게 돼요, 여러분. 아, 주변의 경치는 이제 겨울에서 이제 완전히 봄은 이미 없죠. 예. 봄은 이미 없이 여름으로 이제 막 갈 판인데, 예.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는 이 희한한 거를 꼭 한번 또 보여드리고 싶어요. 예. 전기등입니다. 전기등. 저 위가 전기등이에요.
전기등인데 이 전기등 바로 밑에 예, 이 열려있는 이곳에 있어야 될 예, 맨홀은 뚜껑은 없고 맨홀 뚜껑 대신 자라고 있는 나무입니다. 이것이 또한 이탈리아의 현실이에요, 여러분. 예, 맨홀 뚜껑 자리에 자라고 있는 나무. 이것도 이탈리아 현실이에요. 궤변론자들입니다. 궤변론자들. 있다고 해도 예, 제대로 공사해놓지 않은 곳이 너무 많죠. 예. 있다고 해도 제대로 손을, 손을 여러 번 보고 그 돈은 여기에 손대는 데 들어가는 이탈리아 국민들의 세금은 예, 여러 번, 여러 번 많은 탐욕적인 정치인들의 배를 채우죠. 주머니를 채우고. 이번에는 만들어 놓은 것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죠. 예. 이 전기선 지금 통 같은데 예, 만들어 놓은 것 자체도 제대로 못, 못 서 있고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어디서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이렇게 구멍 뚜껑 열려 있는 배수구는 너무나 많고요. 당연히 안전사고 무지 많죠, 이탈리아에. 여러분, 여러분 이탈리아를 알리는, 이탈리아의 여름을 알리는 꽃 양귀비가 오늘 제 눈앞에 나타났어요. 양귀비. 양귀비 한 송이가 지금 바람을 맞아서 예, 겨울 내내 초록초록으로 예, 자연의 색이 아주 선명했던 예, 우기철이기 때문에 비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 초록이었었던 상온기온의 지중해 날씨의 이탈리아가 이제 여름이 되면은 완전히 바뀌죠. 지금 벌써 푸른색이 누리끼리하게 지금 변하고 있죠. 예. 이미 여름이 왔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 모습이랍니다. 안토는 벌써 한 바퀴 돌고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저는 좀 더 둘러볼 거예요. 어, 지금 들판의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제 저도 산책도 하고 네, 이것저것 다 둘러보고 이제 집에 왔어요. 아, 누가 먼저 왔잖아요. 예, 완전히 완전 지금 후끈후끈 후끈후끈 완전 여름이에요, 여름. 이제는 이제는 벗어야 될 벗어야 될 철이 왔어요, 여러분. Amore mi apri. Ciao. Ciao. 여러분 들어왔어요. 아, 엄청 낮에 지금 한 어제 어제 그제 이십삼 도인데 오늘은 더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힘들었는데 얼굴 지금 벌겋잖아요, 여러분. 네. 자, 우리 우리 날씨가 더우니까는 이제 우리 빼달리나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예, 그늘에. <laughs> 빼달리, 빼달리, 아무래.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예, 이제 살살살살 운동 많이 해가지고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이제 옷도 벗어야 될 때가 됐잖아요. 더 이쁜 모습 그리고 예, 힘찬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자, 로마댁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